안녕하세요. 교육팀 채누리 강사입니다. 오늘은 조정색을 이용해 아주 흥미로운 실습을 해볼 건데요. 먼저 오늘 사용할 조정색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JMW 멜로즈 일반 염모제와 조정색 염모제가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둘 다 블루 색상으로 똑같지만 이렇게 짜보면 산화염료가 들어간 일반 염모제와 눈에 보이는 색소 그대로 발색이 되는 조정색의 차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조정색은 워낙 색채가 두드러지다 보니 매니큐어 종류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엄연히 모발 내부로 침투하여 발색되는 산화염모제입니다. 일반 염모제와 조정색의 또 한 가지 차이는 레벨입니다. 넘버링을 보시면 일반 염모제는 레벨과 반사빛이 넘버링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조정색은 색상 이름만 쓰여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명도가 없고 채도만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조정색을 사용할 때에는 레벨이 있는 일반 염모제에 믹스하여 색감을 보충해주거나 레벨만 높여주는 lightener의 믹스 또는 바탕이 깨끗한 탈색모에 사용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다채로운 색상 표현으로 헤어 디자이너에게 더욱 영감을 불어주는 조정색. 오늘 이 조정색으로 색 섞기 연습을 해볼 거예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멜로즈 빨강, 파랑, 노랑, 클리어 네 가지 조정색을 준비해주세요. 색 섞기 연습에 들어가기 전에 색상환을 보실까요? 오늘 우리가 만든 색으로 색상환을 만들 거거든요. 여기 보이는 빨강, 파랑, 노랑 이 세 가지 색은 외우셔야 합니다. 빨파노 세 색상을 원색이라고도 하고 일 차색이라고도 하는데요. 세상 모든 색의 재료가 되는 순수한 색입니다. 다시 말하면 원색들을 섞어서 다른 색들을 만들어낼 순 있어도 이외의 색들을 섞어서는 절대 원색을 만들 수 없어요. 빵으로 따지면 밀가루, 버터, 베이킹파우더 같은 거예요. 두 가지 일 차색을 일정한 비율로 섞었을 때 이 차색이 만들어집니다. 빨강과 파랑을 섞으면 보라, 파랑과 노랑을 섞으면 초록, 노랑과 빨강을 섞으면 주황색이 됩니다. 그 다음 삼 차색은요, 이 차색끼리 섞는 것이 아니라 이 차색과 인접한 일 차색을 섞어 만들어집니다. 언뜻 보면 이 차색과 비슷하지만 특정 원색 쪽으로 약간 치우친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게 원색에서 다른 원색으로 넘어가는 색의 단계처럼 보이는 이 나열을 바로 색상환이라고 합니다. 일 차색, 이 차색, 삼 차색을 만들기 위해 원색을 두 개씩 섞었는데 만약 삼원색을 모두 섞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무채색이 됩니다. 이 차색도 삼 차색도 모두 원색을 섞어 만들었기 때문에 어떤 색상환이라도 섞으면 무채색이 됩니다. 이 원리를 이용하여 기존의 색채를 지우는 보색중화라는 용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색은 쉽게 말하면 색상환에서 마주보고 있는 색입니다. 빨강색에서 마주보고 있는 초록색, 초록색은 파랑과 노랑이 섞인 색이죠.
한 원색을 나머지 두 원색으로 상쇄하는 겁니다. 보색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기 위해 바로 색상환을 자유자재로 만들어낼 수 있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이 이해가 되셨다면 바로 색섞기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멜로즈, red, blue, yellow, clear와 볼, 붓, 믹서를 각각 열두 개씩 준비합니다. 준비한 세 개의 볼에 먼저 일 차 색을 짜줍니다. 빨강, 파랑, 노랑 일 차 색끼리 믹스하여 이 차 색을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진 이 차 색에 다시 일 차 색을 섞어 삼 차 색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삼원색을 모두 섞어 무채색을 만들겠습니다. 클리어의 사용법. 클리어는 원하는 채도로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보통 색소가 많으면 채도가 너무 높아 우리 눈에 딥하고 다크하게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이쪽에 있는 이 보라색 라인이 색상이 선명하지 않게 보이셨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 클리어를 섞어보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보라색에 조금 더 가까운 색이 드러나게 됩니다. 보라색 다음으로 자주색에 클리어를 섞으면 분홍에 가까운 색이 나옵니다.
조정색으로 항상 비비드하게 색 표현이 됐다면은 클리어를 사용해서 한번 트렌디한 레시피를 만들어 보세요. 일 탄 색섞기 연습을 통해 조정색과 친해져 보았는데요. 색의 개념이 잡히면 살롱에서 컬러 시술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발전이 있을 거예요. 이 탄 영상은 오늘 잡은 색상 개념을 바탕으로 블리치 레벨에 따라 보색 중화를 하는 다양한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보실 수 있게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